안녕하세요, 형님들. 그리고 늘 물어뜯어 주시는 하이에나님들도 반갑습니다. 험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간만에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이렇게 얼굴을 보이면서 소개시켜 드릴 곳이 좀 있어서 이렇게 간만에 얼굴을 이렇게 짠 하고 보였습니다. 깜짝 놀라신 분들, 네, 임산부, 심신미약자분들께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때가 어디냐면 우리 플랫폼 노동자, 뭐 배달대행도 있고요. 그리고 택배 노동자, 대리운전기사분들, 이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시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것을 저도 최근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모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곳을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정말로 정말로 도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료 광고 아닙니다. 제 스스로 이곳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뿅! 네, 이제 도착을 했고요. 지금 헬멧을 벗었습니다. 헬멧을 벗고 이제 올라갈 건데, 여기가 어디냐면 길동이에요. 길동, 서울 강동구 길동인데, 제가 가려고 하는 데가 이제 이동노동자 지원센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택배라든가 혹은 대리운전 아니면 배달대행, 또 전단지, 뭐죠? 또 상당히 많은 플랫폼 노동자라면 누구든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세금 뭐 문제라든가 여러분들이 뭐 현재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상담도 많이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보면 길동 이렇게 노래방이 많은 번화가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그리고 여기 찾아오시는 길은 제가 주소 아래 남겨놨죠. 저기 위에 보시면 강동구 이동노동자 지원센터라고 보였습니다. 자, 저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요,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우리 이동노동자 지원센터에 오시면 택배를 받을 수 있는 사물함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를 이쪽으로 하셔서 등록을 하시면 이렇게 택배도 받을 수가 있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강동구 이동노동자 지원센터에 이렇게 보시면 센터 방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일자리 상담 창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상담 창구가 있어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배달대행뿐만 아니라 다른 일자리를 원하신다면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오시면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여기 보시면은 이동노동자 지원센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플랫폼 노동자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입원비가 생활비 챙겨가세요 있잖아요. 저는 이거 한번 받았습니다. 저는 이거 한번 받았거든요. 근데 이걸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야. 사고 났는데 그냥 쉬시잖아요. 쉬지 마시고 이런 걸 오셔가지고 정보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런 데 들리셔가지고 플랫폼 노동자라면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 꼭꼭꼭 오셔서 이런 정보들을 모르겠으면 여기 계신 분들이 있어요. 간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상담 받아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되고, 등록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다 노트북에다가 등록을 하고 나면 여기 있는 시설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데, 우리 플랫폼 노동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배터리 이상하네. 배터리가 많이 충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충전 시스템이 이렇게 있고요. 예, 충전할 수 있는 기기가 이렇게 있고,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각 자리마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많이 걷다 보니까 발 마사지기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혹시 컴퓨터에 쓸 일이 있으면 컴퓨터 쓸 수 있게 이렇게 컴퓨터도 두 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계속 충전기와 소독약, 발 마사지기가 계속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 몸이 너무 안 좋다, 아, 마사지 한번 받고 싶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마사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당연히 공짜죠. 네, 이렇게 공짜기 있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 또 플랫폼 노동자들 되게 힘드신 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마사지기를 받으시면 마음이 또 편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런 분도 있어요. 밤새서 너무 피곤한데 잘 데 없어. 그렇다고 해서 모텔에서 잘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 휴게실이 보이는데, 이 휴게실은 뭐냐면 이렇게 잠을 잘 수 있게 만들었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촬영합니다. 네, 이렇게 잠을 잘 수 있게 해놨어요. 네, 이렇게 잠을 잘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네, 저기 잠을 잘 수 있게 해놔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기 오셔가지고 마음껏 누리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교육장도 있는데, 이런 교육장에서는 모임 같은 거, 플랫폼 노동자라면 누구나 와가지고 모임 같은 것도 만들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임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컴퓨터도 있고 TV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예, TV도 큰 TV가 있고 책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바가 있는데 여기는 냉장고를 열어보시면 물이 많이 있습니다. 이 물이 여기 계신 분들이 드시려는 게 아니라 플랫폼 노동자들이 오면 요즘 또 배달대행분들이라든가 택배 노동자분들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그냥 공짜로 가져갈 수 있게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커피 머신기도 있고요. 커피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정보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이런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기억하셔서 한번 오시면 되겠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이동노동자 지원센터는 서울에 한 5군데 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기도권도 있고, 그래서 이동자 지원센터라는 그 곳이 서울 경기권에 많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곳이 있는지 없는지도 많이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그 주소와 전화번호를 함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플랫폼 노동자다. 예를 들어서 뭐 택배, 배달, 대리운전, 그리고 뭐 학습지 교사님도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내가 딱 봤을 때 플랫폼 노동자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서울 사람이 경기도 가면 되나요? 됩니다. 이동 노동자라면 다 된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이 시설을 마음껏 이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여쭤봤습니다. 우리 배달 노동자님들이 얼마나 많이 옵니까? 라고 했을 때 지금 많이 이용하시는 주 타겟층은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상당히 많이 오신대요. 밤에 갈 데가 없으니까. 근데 그러면 제가 물어봤습니다. 배달 노동자는 얼마나 옵니까? 그러니까 배달 노동자분들이 한 30분밖에 등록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근처 와서 배달 기사님들한테 몇 분한테 이곳을 아냐고 물어봤는데 아는 분이 전혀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통해서 이런 곳이 있다, 또 이런 지원을 할 수 있다. 이게 서울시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지만 상당히 우리 플랫폼 노동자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우리 플랫폼 노동자들이 이런 것을 좀 알아서 누릴 수 있는 것 좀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는 이동노동자 지원센터에 와서 좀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께 좋은 곳 한 곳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 때도 조금 더 좋은 정보, 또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험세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날씨 덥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아시겠죠? 그러면 험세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